태블릿pc, 워치 빠르고 간편하게 판매하고 싶다면 중고바로사. 안전한 중고거래 원한다면 중고바로사. 전문가에게 제대로 검수받고 합리적인 가격 받고 싶다면 중고바로사. 중고 아이패드, 갤탭, 각종 워치 중고제품도 즉시 입금으로 삽니다. 저희 중고바로사는 14년 이상의 경력으로 손쉽고 편안한 거래를 약속합니다. 택배비 지원, 수도권 출장 매입 가능하니 언제든 연락주세요. 물건 수령 후 즉시 입금드립니다. 모든 중고 IT기기를 매입하고 있으니 사용하지 않는 중고 IT기기가 있다면 이참에 정리하고 바로 현금지급까지 가능하니 일석이조 아닐까요? 전화상담 010-7551-9020.